CHWEIDA 미니 PC 마이크로 컴퓨터 윈도우 OS 7인치 터치 스크린 노트북 Intel N100 CPU 12GB 플러스 1TB 휴대용 마이크로 넷북 297,296원 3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HWEIDA 미니 PC 마이크로 컴퓨터 윈도우 OS 7인치 터치 스크린 노트북 Intel N100 CPU 12GB 플러스 1TB 휴대용 마이크로 넷북 297,296원 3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HWEIDA 미니 PC 마이크로 컴퓨터 윈도우 OS 7인치 터치 스크린 노트북 Intel N100 CPU 12GB 플러스 1TB 휴대용 마이크로 넷북 297,296원 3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CHWEIDA 미니 PC 마이크로 컴퓨터 윈도우 OS 7인치 터치 스크린 노트북 Intel N100 CPU 12GB 플러스 1TB 휴대용 마이크로 넷북 297,296원 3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